월급 안 주셔도 되고요. 이십사 시간 일하고요.
아마 이거 B컷으로 빠질 것 같은데.
무료 비서 서비스가 곧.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지능 개인 일정관리 서비스 코노를 만들고 있는 코노랩스의 민윤정입니다. 네, 코노는 인공지능 서비스예요. 그래서 코노한테 간단히 이메일을 보내시거나 채팅을 하듯이 누구를 만나고 싶다라고 하시면 코노가 그 여러분의 손님과 여러분의 일정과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미팅을 잡아드리고 관련된 일을 대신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코노랩스는 사실 일 년 반 정도 된 스타트업입니다. 코노랩스를 시작하기 전에 다음 커뮤니케이션이라는 회사에 오래 다녔었고요. 거기에서 이제 나오기 직전에 했던 일은 사내벤처 발굴 육성 사업이었습니다. 너무 이제 기술 기반의 사업을 제가 직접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또 당시에 인공지능 기반 또 머신러닝을 활용한 테크놀로지들이 많이 발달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쪽이 좀 미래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유중희 대표하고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됐어요. 아, 이런 사업을 하면 어떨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마침 유중희 대표는 당시에 이런 일정 관리에 관해서 자동화에 관한 알고리즘에 대해서 특허를 이미 출원을 했었고 발명을 한 아이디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다가 어, 결국 우리가 하고 싶은 분야에서 이 일을 같이 할 수 있다면 글로벌 경쟁력 있는 서비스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코노는 그 엔지니어 중심 팀입니다. 또 최근에는 저희가 어, 오피니언 에잇이라는 빅데이터 mining company와 인수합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병을 하게 됐고요. 현재 코노랩스의 팀과 오피니언 에잇 팀이 만나서 더 강력한 팀이 된 그런 스타트업입니다. 일단 그 십오 층 view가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거의 뭐 그 맨하튼 view에 버금가는 <laughs> 좋은 view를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내부 시설도 스타트업들이 좀 집중해서 일하기에 여러 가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계신 것 같아요. 또 롯데 액셀러레이터도 새롭게 시작하는 프로그램이니만큼 이제 제도나 문화에 있어서 저희 생각도 좀 많이 들어주시려고 하고 있고 새롭게 만들어가는 느낌이 저희 스타트업들하고 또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족하면서 어, 일하고 있습니다. 오백 스타트업에서 투자도 받고 또 저희가 batch thirteen에 뽑혀서 사 개월간 incubation을 받았습니다. 저희 회사의 미션은 글로벌 프로페셔널들, 바쁘신 분들이 자기 시간을 좀 더 스마트하게 활용하셔서 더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게 저희 회사의 미션입니다. 어쩌면 그런 글로벌 서비스들 중에서도 기술 기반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플랫폼이 되는 게 저희 회사의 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